역대상 24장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표하는 70 장로들과 24명의 제사장들과 24명을 대표하는 대제사장을 뽑으면 25명이 거기에서 슬쩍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기에 구멍을 보아라. 그러니까 거기에 구멍을 이렇게 보니까 에스겔서 8장에 나와. 구멍을 보니까 70명의 장로들이 있어요. 거기에 타닥타닥 붙었어요. 그 다음에 24명의 제사장들이 있고 한 명의 대제사장이 있어요. 그러면 도합 몇 명입니까? 95명이 바글바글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조금 있다 보니까 동편을 향하여서 태양을 숭배하고 있는데 한쪽에는 이 나무를 가지고 자기 코에다 대요. 그 나무가 무슨냐면 향기를 나타내는 나무인데 그 나무가 석류나무와 종려나무예요. 왜 코에다 대느냐면 내 불신앙적인 냄새가 태양신에게 가지 않도록 이렇게 놓은 거예요. 에스겔서 8장 17절에 나와요.